안녕하세요. 라운드 파크골프 가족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충북 제천 청풍호파크골프장 A코스 육 번 홀부터 구 번 홀까지 각 홀의 특징과 재원, 공략법 등을 소개해봅니다. 청풍호파크골프장 A코스 육 번 홀은 육십삼 미터 파포홀로 A코스에서 가장 흥미로우면서도 독특한 형태를 가진 홀입니다. 약 이십에서 삼십 미터 사이의 골짜기를 가로질러 티샷을 날려야 하는데요. 골짜기에 안전 그물망이 설치되어 있어 파크골프공 분실 위험은 적지만 첫 번째 바운드가 그물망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독특한 바운드 형태와 비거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 전용 티박스와 남성 전용 티박스가 나눠져 있어 혼성 경기에서의 공정성 조정이 적용된 홀이기도 합니다. 티박스에서 홀컵을 직접 노리는 것이 가능해 보이지만 전반적으론 왼편으로 공이 흐르는 구조입니다. 공이 흐르는 방향을 지나치게 의식해 지나치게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면 휘어진 홀 구조와 펜스로 인해 자칫 dogleg 홀 형태로 경기를 풀어내야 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중앙 또는 살짝 오른쪽으로 치시면 됩니다. 티샷을 친 이후 오른쪽에 위치한 데크 다리를 건너 세컨드 샷을 치러 가는 이동 동선이 꽤 긴 편입니다. 긴 이동과 이동 간 대화 등으로 호흡과 리듬이 흐트러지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라운드에선 즐겁게 치더라도 대회 같은 상황에선 이러한 환경의 호흡과 리듬이 깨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컨드 샷 이후 어프로치, 퍼팅 시도는 이전 홀들과 마찬가지로 런이 길게 발생하는 그린과 주변 환경에 맞춰 정교한 샷을 시도합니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유, 아니, 그렇게 안 잡아.
버티다가 버티다가 들어가지고.
이게 밀당을 해. 공도 밀당을 하네.
아, 이 그림은
청풍호파크골프장 A코스 칠 번 홀은 사십일 미터 파쓰리 홀로 벙커나 수목장애물 등의 방해 요소가 없는 직진성이 강조된 홀입니다. 영상에선 우천 상황으로 스윙의 크기나 힘을 좀 더 크게 가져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가라.
공이 굴러가다 웅덩이에 속도가 잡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선 런이 길게 발생하기 때문에 거리 조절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하는 홀입니다.
나이스. 아, 딱 좋죠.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good shot, good shot. 내가 여기서 치려고 그랬는데.
영상의 퍼팅 상황을 보면 그린 바깥쪽과 그린온 상황이 조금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린 경계가 부드럽게 이어지는 형태가 아니라 러프하게 지나가면서 미세한 방향 변화가 있으며 홀컵을 중심으로 그린의 경사가 모이는 꺼진 지형 형태입니다. 지형과 궤적을 잘 읽고 쳐야 합니다.
이런 거 실수 안 해? 와.
청풍호파크골프장 A코스 팔 번 홀은 오십 미터 파쓰리 홀로 이전 홀과 마찬가지로 짧은 거리의 긴 런이 특징인 홀입니다. 한 번에 그린에 올리려는 마음과 안정적인 운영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 전략적 선택이 연속되는데요. 긴 런과 그린 가까운 오비 경계가 부담스러운 홀이기 때문에 가까이 붙이는 안정적인 전략이 더 우선되는 홀입니다. 그린 구역이 넓어 보여도 긴 런이 발생하기 때문에 힘 조절에 주의해야 합니다.
아, 여기 홀이면 딱 들어가는데. 왜 있어가지고 나이스. 아, good shot. 부회장님 예전에 그린 이거 잘 보라고 그거 한번 어떤 분이 가르쳐 주셨다고 하는데 이게 그 이후로
청풍호파크골프장 A코스 구 번 홀은 사십육 미터 파쓰리 홀로 오른쪽 방향으로 휘어진 dogleg 홀입니다.
잘 보니까 진짜
전체적으로 약한 내리막, 꺾이는 지점에서의 흐름이 상당히 까다로운 홀인데요. 특히 세컨드샷에서 그린까지의 지형이 이전과 달리 모래 바닥으로 공 흐름이 상당히 불규칙합니다. 영상엔 전체적으로 티샷 방향이 중앙과 왼쪽으로 흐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티박스 위치를 왼쪽으로 최대한 그린 방향으로 공간을 열고 오른쪽 펜스에 가까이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티박스를 최대한 왼쪽으로.
티 박스 어떻게 뭐
야.
어, 그쪽도 있어요. 산 넘어가기 힘들어.
지금까지 청풍호파크골프장 A코스 육 번 홀부터 구 번 홀까지 각 홀의 제원과 특징, 공략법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
A코스 후반은 전체적으로 길이가 짧고 장애물 같은 방해 요소가 적지만 구조와 특징이 과감한 플레이보다 정교하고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 새가 싸웠나 봐요.
청풍호파크골프장 방문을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파크골프장 리뷰는 계절과 날씨, 구장 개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유의해주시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